이어지는 코너는 혜리 사촌 언니의 최애 타임. 간식 타임! 놀토 나이스! 드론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뭐야 이거 뭐야?
그러니까 이게 뭐야?
빵인가?
어? 이야!
어?
아, 이거 안에 뭐 들은 거 맛있어.
맛있어?
안에 뭐 많이 들었어. 초코도 엄청 많이 들었어.
먹어봤나 보네.
진짜 맛있어, 맛있어.
한 방에?
와.
진짜?
너무 조그마다.
아우, 노래 좋다.
와. 저것도 맛있겠다.
시나몬 맛있겠다, 시나몬.
맛있어, 맛있어.
아, 팥.
나 앙버터! 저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
내 거야!
내 거!
아, 이것도 맛있겠다.
이것도.
아, 오빠! 아, 이것도 맛있겠다.
호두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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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두크림. 내 거. 밤도 괜찮다.
밤은 나쁘지 않지.
밤 좋지.
와, 대박이다.
오.
방금 도착한.
나쁘지 않아.
와.
완전 귀엽다. 근데 생긴 게.
치즈 그리고 초코, 밤, 시나몬, 블루베리, 단팥크림, 호두크림, 앙버터.
저희 다 시나몬 너무 좋아하니까 시나몬 하나 드세요.
저요?
네, 제발요. 저희 다 시나몬 진짜 왕팬이잖아요.
아, 시나몬 건들지 마라.
아니, 시나몬만 빼고 드세요.
아, 난 진짜 난 안 먹어도 돼. 그럼 내가 먹으면 돼. 난 진짜.
아니 근데 앙버터가 이렇게 볼로 뭐가 나와?
아우,
형, 앙버터 맛 없어. 우리 다 시나몬 먹고 싶어 하는데 형 진짜 시나몬 건들기만 해요.
근데 앙버터 뭐 이렇게 뭐예요?
안 돼, 안 돼.
시나몬 건들기만 해.
자, 나머니로 갈게, 나머니. 네, 나머니, 시나모니.
아, 나머니.
네, 나머니로.
아, 내 거였는데. 아깝다.
와, 우와.
안 돼.
맛있겠는데? 시나몬?
대박이다.
많이 들었어.
자, 한 사람당 1지망만 얘기해서.
자, 예약 좀 받을게요, 예약. 앙버터요?
앙이죠. 앙 쪽으로 가야죠.
무조건 앙버터.
앙 귀여운 거 돼요?
앙버터가 인기.
오케이.
저는 단팥 크림.
단팥크림. 오.
그것도 괜찮다.
단팥 크림이 있어?
전 시나몬. 전 시나몬.
진짜 시나몬이었어?
진짜 시나몬.
물어볼 걸 그랬다. 물어볼 걸 그랬다.
나도 진짜 시나몬이었는데 키 때문에.
제가 계속 먹지 말라 그랬는데. 자꾸 시나몬을.
제발요. 저희 다 시나몬 진짜 왕팬이잖아요.
아, 시나몬 건들지 마라.
아니, 시나몬만 빼고 드세요.
나 진짜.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그거.
안 돼! 아니, 시나몬이 제일 맛있는데. 미쳤다.
근데 시나몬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반 남겨놨으니까 뭐.
네, 약간 외국 맛이야.
그럼 앙이죠.
앙, 와, 앙 쏠리네.
저는 블루치즈.
앙.
호두크림이요.
호두.
앙 다음에 호두크림이야.
호두크림도 맛있어.
앙 다음에
네, 호두크림 안 돼.
저는 1, 2, 3지망인데요.
아, 하나만 해.
앙버터 호두크림 밤.
밤이에요. 오케이.
치즈 먹일걸.
에멘탈?
에멘탈 먹일 걸.
에멘탈 먹일 걸.
아, 에멘탈을 먹였어야 되는데.
멘탈 나가네 진짜. 멘탈 꽉 나가네.
시나몬 맛있어요.
그래, 맛있다니까 시나몬.
에멘탈이 뭐야? 설명해 줄 사람?
에멘탈이 뭐예요?
에멘탈이 뭐냐면 스위스 치즈인데 약간 노래가지고 진해요 그냥.
뭐야? 알려주니 좋다.
자, 우리 마마무는 여기서 집중하셔야 되는 게 개인전이에요. 한 명 빼고는 다 먹어요.
한 명은 못 먹어요.
큰일 났다.
개인전입니다. 개인전.
네.
자, 열일의 아이콘 놀토 게임 연구소에서 드디어 4분의 1분기 들어서 네 번째 신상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New game이야?
진짜 열일 하신다.
이번 게임은 제목부터 대단합니다. 너의 제목이 보여. 영화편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뭐야?
잠시 후 제목이 가려진 영화 포스터가 뜹니다.
영화 많이 봤는데.
아, 근데 되게 어려울 것 같아.
제목을 얘기하시면 되고요.
자신 있어요.
제발.
신상 게임을 살리기 위해 제목을 연기로도 표현을 좀 해 주셔야 됩니다.
누가 평가해요 그거?
네?
누가 평가해요?
연극 연기학과 배운 사람이 있잖아요. 연극영화과 연기를 전공한 사람이 있습니다, 앞에. 자, 신상 게임 첫 번째 연습 문제부터.
오케이, 연습 문제.
연습 문제 주세요.
아예 연습 문제.
혜리.
혜리.
아, 저거다.
베테랑.
오케이. 베테랑. 이런 식으로 해.
어렵다 이거.
제가 팁을 좀 드리면 지금 딱 보면은 포스터 위에 영어가 좀 이제 나왔었어. 그러니까 제목이 없을 수가 없어, 영화니까. 그거를 팁으로 포인트.
아, 저 또 다른 팁을 드릴게요. 예. 동현 씨가 제목 못 맞춰요.
어쨌든 그걸 발견 나만 알고 있려고 했는데 맞췄으면 하셔.
지금까지 못 먹은 제일 못 먹은 사람이 동현이에요.
네 번 먹었나? 어떻게 50개까지 먹었어?
진짜 한 그 정도 먹었을 거야. 한 4번 먹었을 거야.
몰라. 근데 내가 발견한 팁을
정말
난 그래서 지금 팁을 준다고 그래서 속으로 네가 뭔데?
알려준 거예요.
저 오빠가 왜?
다 걸렸어.
보여준다 오늘.
문제 주세요.
키.
아, 너무 쉽다 이거.
3.
캐리비안의 해적.
그리고요.
르라고 했어요. 르.
그렇지, 맞아. 캐리비안.
맞아요.
캐리비안의 해적.
그리고요. 3, 2, 1.
조니 뎁의 귀환.
실패. 화사. 화사.
캐리비안의 해적 망자의 함.
자.
블랙펄의 저주?
정확히 하나만.
아이. 블랙펄의 저주.
실패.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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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캐리비안의 해적. 망자의 함.
연기 보여 주세요.
조니 뎁, 조니 뎁, 조니 뎁. 조니 뎁, 조니 뎁, 조니 뎁.
야, 얘기.
자, 이렇게 해서 화사가 다 맞춘 거야.
망자의
화사가 다 맞춘. 야, 이걸 주워갑니다.
나도 먹기.
자,
주워 먹기. 주워 먹기예요.
앙버터!
앙버터. 앙버터 가나요?
앙버터 무조건 선택.
아, 앙버터 가는구나.
잼 필요 없죠.
그럼요.
네, 그대로 있는 그대로.
아, 맛있겠다. 오빠 진짜 맛있겠지?
아니 내가 살짝
딱 녹았네 버터가.
그게 좋아.
너무 미안했는데 실물을 보니까 아, 세상은 이렇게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 혼자 사는 거야.
자, 어떻게 먹을 거예요?
이거 어떻게 먹을까?
그냥 손으로 들어서 확.
아니, 그냥 베어주세요.
버터랑.
이래서 앙버터인 거야.
앙이랑. 우와.
우와.
안에 한번 보여주세요.
팥 엄청 많이 들었어.
우와.
우유 한 입만 먹어주세요.
네, 보는 사람 먹고 가니까.
안에 이 속이 예를 들어 팥이면 팥, 아마 뭐 블루베리 크림도 그럴 거지만 속이 이만큼 차 있어요.
네.
오빠 이만큼만 남겨주면 안 돼?
호크, 호크, 호크.
호두가 이만큼.
네. 다음 문제 보여 주세요. 나래 빨랐어요.
범죄와의 전쟁.
그리고요.
진짜 빨라야 되는.
뭐라고? 그리고요.
진짜 빨라야 되는.
뭐라고? 실패. 3, 2, 실패.
뭐야? 틀렸나 봐. 범죄와의 전쟁.
아,
나쁜 놈들의 전성시대.
실패.
범죄!
실패.
저기 뭐지? 솔라!
솔라 잠깐 솔라 씨.
용사 용사.
솔라.
범죄와의 전쟁. 나쁜 놈의 전성시대.
나쁜 놈은
나쁜 놈의
놈의 실패. 신. 신. 연기 연기 연기.
범죄와의 전쟁.
마.
나쁜 놈들 전성시대.
가라.
야, 이걸 가져갑니다. 솔라 걸 가져갑니다.
부끄러워.
화사 걸 가져가고 혜리 걸 가져갑니다. 역시 신등신.
내가 임마 어저께도 주워 먹고 어이.
아!
어이.
오늘도 저 먹었어.
다 잡으면 안 돼요. 호두크림.
크림.
Oh my God.
해 나래 무너집니다.
아까 블루베리라면서요.
선배님.
아니, 와서 보니까 호두크림이 확 쏠리네.
자, 나래 무너집니다. 나래 무너지고 솔라 무너지고 남은 빵은 5개. 문제 주세요. 그렇지.
오!
솔라! 솔라! 3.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어? 아닌데?
거꾸로 흐른다 아니에요?
흐른다! 실패!
아니야?
빨랐어요. 화사 빨랐어요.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자, 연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기.
어떻게 연기하는
자, 시간을 거꾸로 간다면 점점 늙어. 그렇지. 자, 시간 거꾸로 간다.
바로 가는 거 아니야? 어, 젊어졌어.
성공!
아, 뭐야?
오, 야, 화사가 가져갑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정답 맞추는 게 다 주워 먹는 패턴으로 가고 있네요.
그러니까요.
화사는 크림을 선택했습니다. 크림 단팥.
단팥은요?
오케이, 난 있어.
크림.
아직 있어.
와, 이런 느낌.
맛있지.
클래식한 느낌.
와. 오.
라이터 켜졌어, 라이터 켜졌어.
라이터 켰어.
라이터 켜졌어. 오케이.
나래!
세종병기.
아, 성공! 오케이.
아, 이거 뭐더라?
성공!
아, 투사부일체, 투. 투사부일체, 투.
투사부일체.
있었어.
진짜? 이쪽 자리가 뭐 있나 봐요.
진짜 여기.
진짜 매번 왜 저렇게 될까?
수맥이 있네.
꼭 마지막 게스트 하나에 세윤이 형, 동현이 형.
근데 이렇게 안 불안하냐, 형이 안 일어나니까. 안 불안해?
이거 봐봐. 이거 봐. 야, 내가 빠져야 불안하구나. 오케이.
동현이가 팁을 왜 줬는지 아직까지도. 뭘 씌웠나 봐, 갑자기.
이 팀은 연기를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솔라!
솔라!
금발이 너무해.
어?
자, 연기 볼게요. 액션!
금발이 너무해.
정답!
여기를 그렇게 봐요.
와, 연기가 굉장히 직접적인 연기였어요. 예, 1차원적인 연기.
초코요.
처음 봤어.
코 받아 갑니다.
나도 몰랐어.
금발이 너무해.
요걸 또 따라하네.
마지막 바보들의 전쟁인데 연기를 그렇게 넘어가면 안 돼.
네.
요번에 연기를 끝까지 봐주세요.
그래.
오케이.
네.
연기.
이거 너무 지금, 예.
그러면 여기 멤버들이 연기가 좋아요가 절반 이상 나오면 통과.
연기 자신 있어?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싫어요 나오면 실패.
어허.
아유,
연기까지 볼게요. 문제
영화배우 출신이에요.
주세요.
세윤!
세윤 3 실패.
국가대표! 어, 아닌데?
아, 이거 그
실패.
세윤!
세윤.
우생순!
아니 그 줄이면 안 돼. 지금.
동현!
동현.
자, 우생순, 약잔지.
동현. 동현. 우생순.
우!
자, 일단
쭉 가요.
우리들 예!
그렇지.
탱
생일.
생 좀 들어볼게요. 일단 하세요.
실패. 자,
아, 먼저 좀 들어볼게요. 왜? 자,
문.
우리의
우리의
생순? 순간?
생애 최초의 순대간. 순대간.
에헤이.
동현!
에헤이, 실패. 동현. 우생순까지 지금 여러분이 던졌어요.
우생순.
우리는
우생순.
동현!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
자, 연기.
연기.
자, 연기야. 이거 어떻게 표현할 거야?
자, 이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맞아, 맞아.
자, 연기야.
진짜 오빠의 최고의 순간을 표현해 보세요.
자, 연기 볼게요. 자.
그럼 제가 따봉 드릴게요.
자, 심사위원 여러분, 좋아요가 이겁니다.
네.
자, 혜리 지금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
네.
자.
시작도 안 했는데.
레디 액션!
어, 뭐야.
브라질 가서 싸워야 되다니. 그래도 이겨야 돼. 내 아기를 위해서. 모르겠다. 안 돼. 포기하면 안 돼. 매미를 위해서. 내가 모르겠다. 와, 매미야.
3, 2, 1. 실패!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
오케이. 자. 먹고 싸고 먹고. 자, 3, 2, 1.
아, 진짜.
성공!
저게 최고지.
문세윤이 연기를 가져갑니다.
저게 최고야.
아주 소확행이었어요.
아, 너무 웃겨.
더러워서 안 주려고 했는데 그거보다 더 최고의 순간은 없는 것 같아.
아, 이거는 뭐
최고다 진짜.
줄 수밖에 없어.
네.
이게 왜 멘탈 나간다. 이게 뭐냐 이거.
에멘탈.
어? 에멘탈이 뭐야?
에멘탈 맛있어 오빠.
애들.
아니, 못 먹어.
멘탈 나간다.
아, 냄새부터 뻑뻑해.
말랐는데?
에멘탈이 뭐야?
아니야, 치즈 맛있을 거야. 달달한.
아, 너무 웃기다.
별론가 보다. 별론가 보다.
미국 맛이에요? 외국 맛이에요?
치즈가 많이 들어있어.
네, 많이 넣죠.
아, 외국 맛이야.
저 오빠 진짜.